리뷰는 신규 고객이 100% 보는 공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반드시 홍보를 해야겠죠. 신규 고객에게 홍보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리뷰 답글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적고 말거든요. 이렇게 적으면 절대 안 됩니다. 고객의 방문율을 높이는 리뷰 답글을 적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신규 고객이 궁금해하는 요소를 보완해서 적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리뷰에 여기 디저트 너무 맛있어요 라고만 적었다면 저희는 전문 파티시에가 계절에 어울리는 프랑스 정통 디저트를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라고 답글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리뷰를 본 고객은 아, 여기 디저트가 이래서 맛있구나 라고 알게 되겠죠. 모임하기 좋은 식당인데 리뷰에 여기 음식이 너무 맛있고 부모님이 좋아하세요 라고 리뷰를 적었다면 저희 매장은 10개의 룸이 있어서 부모님과 외식하거나 모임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라고 답글을 달면 룸을 찾고 있는 고객이라면 방문 확률이 확 올라가게 되겠죠. 정리하자면 첫째, 고객의 검색 의도에 맞는 대표 사진을 노출시키고, 둘째, 신규 고객의 이탈을 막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영상, 쿠폰, 이벤트 이미지를 반드시 적용시키고, 셋째, 신규 고객이 100% 보는 리뷰라는 공간에 방문율을 높이는 리뷰 답글을 꼭 적어보세요. 추가로 시크릿 노트에는 방문율을 높이는 여러 가지 전략이 담겨 있는데요. 그 중에 상세 설명 공식이 있습니다. 실제 방문까지 이어지게 만드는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상세 설명 적는 공식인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사장님들을 위해 제가 직접 만든 1분 만에 상세 설명 만드는 챗GPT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이 직접 만들어 보세요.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 놓겠습니다.